자, that 이하를 기억하세요. 뭘 기억하라는 건데? That 이하를. That이 뭔데? 그것이, 자, 빈칸은 항상 of the essence, 본질적인 것이래요. 뭔 소리야? 우리가 찾아야 될 건 뭐예요? 작가가 본질적으로 생각하는 것. 자, 만약 여러분들의 사과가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라면 했어요. 자, thank the individual. 아직 일 학년이니까 끊을게 해드릴게요. 개인에게 감사를 표하세요. 여러분들을 들어준 것만으로도. 그리고 문을 활짝 열어두시래요. If and when he wishes to reconcile. 그가 다시 화해를 할, 하도록 문을 열어두래요. 마음의 문을 열어두래요. 그 다음에 conscious, 의식하다는 뜻이죠. 알고 있으래요. 어떠한 사실을? 단순히 누군가 여러분들의 사과를 받아준다는 것은 의미하는 것이 아니래요. 그녀가 완전히 너를 용서했다는 사실을. 그럼 뭔데? 시간이 걸린대요. 다시 우리 지금 뭐 했어요? 사과 지금 안 받아줬대. 여러분들이 사과했는데 싸워서 누구랑. 근데 그래도 계속 그냥 꽁 하고 있으래? 아니면 마음을 활짝 열어두고 있으래?
알죠.
활짝 열어두고 있으라 했죠. 이 부분이죠. 자, 영어 지문에서 중요한 건 재진술 반복되는 거 알죠? 그쵸? 근데 똑같이 되나요? 좀 모습이 바뀌어요? 똑같이 되면 아까 예를 들어서 leave the door open이 여기서 핵심 문장이야. 그럼 leave the door open만 계속 복붙해놨겠어? 그럼 누가 못 풀어? 지금 leave the door open을 뭘로 바꿔놨어요? It can take time 바꿔놨잖아. 시간이 걸릴 수 있다. 그러니까 마음의 문을 열어놔라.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작업은 앞으로 이거야. 이게 되셔야 나중에 고삼 수능 것도 풀 수 있어요. 아마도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. Before the injured party, 자, 상처받은 상대 can completely let go. 여러분들을 완전히 용서해줄. 그리고 완전히 여러분들을 다시 신뢰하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어요. 그리고 little 앞에 a가 없죠? 그럼 no로 바꿔 읽으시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없대요. 이러한 과정을 과정의 속도를 내는 것은, 즉 과정을 가속화시킬 수는 없다.
이 말이 또 이거죠. 노란색. 똑같은 말이잖아. 시간이 걸린다. 자, 그 다음에 막판에 지금 가정법 나왔죠. 자, 가정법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사실에 반대. 모의고사 지문 시간 없어 죽겠는데 안 그래도 짧은 단락인데 가정법 왜 쓴다고 했어요, 제가? 사실에 반대인데도 불구하고 작가 생각에는 이 내용 자체가 너무나 중요한 거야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토끼가 사람이라면, 예, 인상 쓰죠. 예. 말이, 말이 안 되잖아. 이게 뭔 소리야. 근데 그걸 굳이 왜 여기다 왜 쓰고 있냐고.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강조해 주려고 하는 거야. 그 내용이 중요한 거야. 예, 앞으로 이거 받아들이시면 돼, 이제. 뭐 솔직히 이 정도 글은 쉬우니까. 자, 만약 그 사람이 진정으로 여러분들에게 중요하다면 뭐 할 가치가 있대요? To give him or her, 그녀나 그에게 시간과 공간을 제공할 가치가 있대요. 또 나왔죠. 이제 보이시죠? 그 사람들이 치유될, 치유에 필요할. 그 다음에 막판에 또 뭐 나왔어? 명령문 나왔잖아, 명령문. 자, 기대하지 마세요. 그 사람으로 하여금 바로 여러분들에게 되돌아오는 것을. 뭐 하도록? 즉시 평범한 상태로 행동하도록. 지금 우리가 넣어야 될 건 뭐예요? 뭐가 본질이라는데? 노란색. 시간이 좀 걸린다. 그럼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다시 빈칸은 주관식이야, 솔직히. 이거 주관식이에요. 시간이 걸린다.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가서 보시는 거야. 절대 선지 먼저 대입해 보시는 거 있잖아요. 그 말 다 돼요. 절대 안 돼요. 그 짓은 하시면 안 돼. Curiosity. 아, 그래. 호기심 좋아. Independence. 독립성. 아, 좋아. 하지 마, 그거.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주관식으로 써놓고 그거 찾으러 가세요. 그게 확실해. 시간이 걸린다. 그거 찾아야 돼. 일 번 호기심. 음, 잘 가시고. 이 번 독립성. 네. Patience. 인내. 어, 나왔다 라고 하기보다는 기다려봐. 일단 괜찮은 것 같아. 세모. 무조건 소거법. Creativity. 창의성. 잘 가시고. Honesty. 정직성. 답이 될 만한 건 삼 번밖에 없네요. 이렇게 하시는 거야, 빈칸을. 알아듣시겠어? 근데 왜 틀려? 왜 틀려?